네, 출발하겠습니다.
이게 지금 히든 살인마겠죠, 이제?
예.
이게.
아, 과연 이게 제대로 될란지 한번 봅시다. 3라운드. 저건 뭐지? 오케이, 오케이. 4명 같이 모이는 거에 가능성이 높고, 일단. 참. 야, 채팅창 안 끌 뻔했다. 그치. 끄고. 그치? 자, 과연. 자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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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와.
아, 불안합니다. 불안해.
아, 목 탄다.
불안해.
아, 목 탄다. 밝다, 여기. 좋아. 나쁘지 않습니다.
밝네요.
예.
밝아.
여기 해그맵인가? 그래서, 자, 후! 그치?
어우, 밝다.
에, 여기 한 명 있네! 아.
아, 선생님 센세네? 어? 센세네, 센세. 어?
<laughs>
센세네?
뭐야, 어디 갔어?
아, 이거
<laughs> 그치?
비명 좀 난리 났다.
자, 어디서 지금, 진료를 빼시려고요? 돈을 내셨으면 진료를 받으셔야지. 어깨가 아프시다고요? 아이고, 그럼 걸어드려야지. 아, 그치? 응. 어깨가 아프시다고 하니까, 예, 어깨 좀 마사지 좀 해드릴게요. 조금 아픕니다. 예. 자, 그 다음으로 어디에 있으실까? 주변에 몇 명이 스쳐갔었는데? 지금 1픽분이랑 톱밥님이 살짝 광기에 물든 걸 보면은 근처에 있었어.
<laughs> 아, 팝콘, 아, 팝콘!
아! 안 돼!
아, 팝콘!
내 루인을 용서하지 않을 거야!
아,
용서하지 않을 거라고! 어디 갔어? 호액! 그치? 소리가 들렸죠? 그래서 여기서 어디로 갔어? 에? 어디로 갔어? 아, 이런? 그걸 못 찾네? 분명 봤는데? 구해냈죠?
Good, good, good. 잘했습니다. 잘했어.
괜찮아. 아, 저게 뭔 폭인가 했더니 이분 그걸 끼셨구나, 지금.
Good, good, good.
이분 그걸 끼셨구나. 아, 그래서 그게 보였구나.
어?
아이고, 네, 웃음 치료법 갑니다. 네, 기분 좋게 웃으셔야지.
안 돼! 아이, 벌써 가요.
김치! 그치. 후!
벌써 가. 어? 벌써 가요.
와, 씨, 벌써 이 근처에 있어.
벌써 가요.
아, 이건 내 숨소리랑 생존자 숨소리랑 헷갈려. 아, 거참.
벌써 가셔요. 큰일 났어. 세 대나 남았는데.
아이고, 3대3 나쁘진 않고 아직까지는. 여기는 발견된 사람 없음. 아, 거기구만. 아, 근데 여기 맵을 몰라가지고, 씨. 아, 이쪽으로 가는구나. 응?
아, 닥터라니.
아니야, 씨. <laughs> 야, 밀렸어, 씨. 아래로 뛰었나? 뭐야?
아, 근데 이 판 렉 안 걸리네요. 좋다.
렉 안 걸려요?
렉 안 걸려.
다행이다, 그러면. 아, 여기 있구나.
양호합니다.
아우, 진짜! 아, 이분이셨구만. 어쩐지 와리가리가 심하다 했어. 알지? 이걸로 돌리면 안 되지. 좋지, 시주? 그치. 쫓아가서. 어디로 가셨어? 절로 가셨어?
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
오케이.
파이팅!
그렇지? 이건? 아, 뭐야, 이게 안 맞는다고? 아이고야.
Good, good, good!
그치? 좋아, 좋아, 좋아.
아,
좋아, 좋아. 아이고. 그렇지, 그렇지. 자, 그래서 근처에 이제 또 어깨를 조금 뭐 마사지 기계가 왜 안 보여? 아, 여기 있다. 그렇지. 자, 아, 이번 두 번째 손님, 네. 자, 물리치료 받으셔야죠. 그렇지.
아이고,
발전기는 3개.
아이고.
하, 거참.
오, good!
뽀사! 일단 뽀사. 그치? 저건 뭐지, 근데? 아, 깜짝이야, 씨. 뭔가 했네. 응? 하나 남았다고? 이러면 조금 난감해지는데. 누굴 본 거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봤다.
파이팅, 파이팅!
아우, 진짜. 응? 그치? 아유, 고맙습니다. 예. 그거를 구해주시다니 고맙습니다. 하시고, 아우, 아, 오케이. 하시고, 자, 어디 있지? 이제 어디까지 간 거야, 이거? 아이고, 아, 또 두 번째, 네, 네.
슬퍼.
웃음 전도사 갑니다.
아, 슬퍼.
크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슬퍼.
가시고, 아이고, 노릇노릇 잘 익으셨죠?
외로워.
그렇지? 예.
외로워.
자, 제 판단 하에서는 이게 낫습니다, 지금. 그렇지? 어디서, 뭐야?
이건 조금 얍삽하긴 한데, 예, 여러분들 이건 조금 얍삽하긴 한데요.
뭐가 얍삽한데요, 뭐가?
뭐가 얍삽할까요?
뭐가 얍삽해?
아니, 저요. 제가 좀 얍삽한 기술을 쓸 거긴 한데
아, 그래. 뭔데요, 뭐. 뉴비는 그런 거 몰라.
뉴비는 그런 거 몰라요? 저는 2점짜리를 먼저 잡을 생각이에요.
아, 그래요?
예.
아, 그래요?
예.
<laughs> 아이, 큰일 났네.
삼핑님 살려드리겠습니다.
아이, 또,
일단 가보세요. 예.
뭐야! 안 돼!
<laughs> 일단 가보시죠.
나 노리지 마. 노리지 마. 노리지 마. 노리지 마.
어디?
노리지 마.
예, 어디 한번 또 한 분 어디 계시냐 한번 봅시다, 우리.
노리지 마. 노리지 마. 자, 우리 한번 돌려, 돌려, 돌려! 돌려, 돌려! 그러면은 저 도망칠 테니까 돌려, 돌려! 돌려, 돌려, 돌려. 놔둔다 하시니까 지금 발전기 매우면 돌려, 그냥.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마음 놓고 돌려. 맵 놓고 돌려, 그냥.
<laughs> 이 맵에서 지금 발전기를 돌릴 수 있으니까, 네, 참 궁금한데.
마음 놓고 돌려. 돌려, 돌려, 돌려. 돌려, 돌려. 저 무조건 도망치고 있을게요. 저는 무조건 도망치고 있을게. 지금 막, <laughs> 정말 이번에 필사적으로 도망치고 있다. 진짜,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 나 진짜 필사적이야. 너무 힘들다, 제발. 저 지금, 아니야, 말하면 안 되지. 아니, 말하면 안 돼. 도망치고 이것도 말하면 안 돼. 힘들어.
어디야?
힘들어. 저 요번 판은, 제가 요번에, 정말 힘들게 났는데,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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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! 돌려, 돌려! 돌려, 돌려! 돌려.
톱밥님.
<laughs> 네.
정말 죄송한 얘긴데요. 한 곳에 오래 있으면 까마귀가 알려줘요.
돌려. 아, 진짜요?
네.
<laughs>
베타 때요. 잠수 타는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
아, 그렇게. 그래, 돌려! 돌려! 1점이나 먹어야 돼! 돌려, 돌려, 돌려!
1점 주세요! 3라운드 1점씩 먹으면은 게임 끝나. <laughs>
돌려, 돌려!
아니, 뭐지, 세트린, 삼핑님 분, 이거는 하나 기억해주세요. 이길라면 톱밥님 구해야 됩니다. <laughs> 아, 어디서 발전기 위치더니 빵빵 터진다 했어요.
야, 까마귀 그런 역할 됐구만. 진짜.
<laughs> 아이고, 직접 오시다니 반갑습니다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어떡하셔라. 내가 안 걸어서 살 이거는 바로 죽이진 못하니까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한 라운드 또 가져가겠습니다. 견자단 하실 수도 있어. 견자단 하세요. 예, 이거는 견자단밖에 답이 없어. 끝났죠?
집에 갑시다.
아이고, 엔티티님 2명 받쳐 올립니다. 예.
다음 방 가시죠. 이거 저 제까지 안 와도 될 것 같은데요, 보면은.
다음 판 완망이면 바로 끝인데 이거.
제까지. 그냥 이거 후반 제까지 안 와도 될 것 같아.
아이고야.